이거 어떻게 생겨먹은 지문이냐?
아니요.
할만하지 않습니까, 이거?
아니요.
솔직히 까고 말하면?
아니요.
일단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솔까말.
솔직히 할만하다.
솔직히 별론데.
왜? 이게요, 뭐 풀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표를 어떻게 바꾼 거예요? 표에 있는 행열이라는 단어를 뭐로 바꾼 거야, 다. 뭐 다 바꾼 거야. 뭐 개체니, relation이니, 그 다음에 또 뭐 cardinality니 막 이런 식으로 이름만 바꿔서 낸 거예요. 그래서 지문 자체가 어렵지가 않아요.
왜요?
쉽습니다.
왜요?
진짜로. 말만 바꾼 거야. 야, 표 이거 하나를 뭐라고 얘기해, 우리?
표요.
표값이라고 하죠.
예.
왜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relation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냥.
Relation?
음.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이렇게 학번, 학생 이름, 학생 이메일 이런 거를 뭐라고 불러요?
어, 왜요?
우리는?
저희 몰라요.
이거를 그냥 얘는 속성이라고 부른대, 이거를.
아, 예, 예.
어, 그 다음에 요 속성들을 이게 학생 이메일이 뭐 몇 개가 있다 이러죠.
물속성.
셀 값을 이렇게 있잖아. 그래서 학번이 몇 개가 있냐.
네.
그걸 개수를 cardinality라고 또 부른 거고.
음.
왜 스포예요?
그냥 이, 이 말, 뭐 말만 바꾼 거야.
쌤이 스포했어. 지문 내용 스포했다.
끝임, 진짜로. 근데 이게 실제로.
읽지 말까요, 그냥?
그래서 틀리면 뺨 존나 맞아야 되거든요.
풀어볼까요?
바로 풀겠다고?
너무 상남자인데.
야, 한번 읽어볼게요.
Hello.
음, 야.
성진아, 지금 다 했는데 지금은 어떡하냐?
<laughs> 열준아.
너 늦은 것보다
<laughs> 읽어. 오호, punchline.
어머나.
열준아, 읽어보세요.
데이터베이스는 사물에 대한 데이터를 모아놓은 것으로 사물에 관한 정보, 관, 정보 관리를 쉽게 해주므로 산업, 행정, 의료, 교육 등 다방면에서 활용되고 있다. 오늘날 대부분의 상용 데이터베이스는 사물들 사이의 관계를 표로 나타내어 데이터를 정리하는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로 분류된다.
그죠? 그냥, 어, 용어 나왔죠? 그냥, 어, 오늘날 쓰는 것들이 뭐더라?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더라. 어, 그래서 딱히 안 중요해서 줄 안 칩니다.
반대. 반대.
그렇구나. 어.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에서 <clears throat> 정보를 구분하여 저장하는 데 기본이 되는 표를 relation이라고 한다.
자, 그 봐. 표를 relation이라고 한다. 표는 이제 앞으로 표라고 안 부릅니다. 자, 이 relation 일 보세요. 이렇게 얘기하겠죠. 그럼. 계속.
Relation은 하나의 고유한 이름을 가지며 하나의 데이터베이스에서는 같은 이름을 갖는 relation이 둘 이상 존재할 수 없다.
그렇죠. 왜?
도플갱어는 원래 둘이서
이 relation의 값은 같을 수 있어요. 하지만 relation은 같을 수가 없어요. 엑셀 보시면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해가지고 여기는 A, B, C, D 이렇게 나오고 여기는 일, 이, 삼, 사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X, Y 좌표값처럼. 같은 좌표값을 갖는 relation은 존재하네? 할 수가 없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그런 거야. 계속.
조용히 하라고.
조용히.
계속.
Relation의 이름은 relation이 다루는 개체를 나타내도록 부여하는데, 개체는 현실 세계에 존재하는 실체나 실체와 관련된 추상적인 개념을 의미한다.
그렇죠. 개체라는 건 뭐예요? 이 relation 안에 있는 값을 개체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어, 그래서 이 relation의 개체는 뭐야? 이이일공일인 거죠.
계속.
학생 데이터를 관리하기 위하여 표 일과 같은 학생이라는 이름의 relation을 만들었다고 해보자. 이 relation은 각각의 열이 학번, 학생 이름, 학생 이메일이라는 이름을 갖는데 이를 통칭하여 속성이라 하고,
그렇죠. 자, 이 열이 속성이에요.
열이 속성이에요.
아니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 relation에서 여기 있죠. 여기 이렇게 어떤 속, 지정해 주는 애들 있죠. 얘네를 대표하는. 이게 여기가 무슨 relation이다? 속성의 relation이라고 얘기를 하겠죠. 이런 게 속성이다. 그 아까 네가 얘기한 것처럼 불속성, 물속성 할 때, 그거 뭐 예를 들어서 불속성 하면 여기에 뭐 씨 막 가디, 막 뭐, 뭐 포니 이런 애들 있을 거 아니야.
진짜 틀딱.
파이리, 리자몽 이런 거.
포니가 뭐야?
틀딱이라니. 야, 내가 아는 포켓몬이 그것밖에 없는데 어떡해.
근데 포니가 뭐야?
날생마 같이 생긴 아니야.
맞아. 어, 날생마.
아, 포니타 아니에요?
포니타야?
네.
포니, 어, 야, 어, 그, 포니타. 그 다음에 파이리, 리자드, 리자몽 이렇게 달릴 거 아니야. 부케인까지.
진짜 틀이다 틀.
<laughs> 족같다. 계속.
속성의 수를 그 relation의 차수라고 한다.
그렇죠. 근데 봐봐. 이게 몇 개야, 지금?
네 개.
일, 이, 삼. 이게 차수죠. 그러니까.
네.
세 개인데 뭐 왜 다 네 개라고 한 거야?
세 개.
세 개.
네 개라고 그러지 않았어요?
누가?
애들이 애들이 네 개라 하지 않았어요?
세 개라 했는데?
제가 귀가 지금 잘못됐나요 지금?
왜 그래? 어, 무서워, 씨발.
어, 잘못됐나요?
어.
뭘 들은 거지 씨발?
<laughs> 해봐.
어우 씨발.
이 relation은 차수가 삼이다. Relation에서 실질적인 정보를 담고 있는 각 행을 tuple이라고 하며,
씨발 네 개라 했지 씨발.
야, tuple, 각해. 야, 정보를 담고 있는 게 tuple이래. 그러니까 뭐야? Tuple이? 육, 육이죠?
예.
어, 그, 얘네가 다 tuple이야.
Tuple.
왜요?
그렇대, 씨, 뭐 어떻게 알아. 실질적인 정보를 갖고 있는 각 행이 tuple이고, 행이 tuple인 거야, 행이. 행 자체가. 그 다음에?
tuple의 수를 그 relation의 cardinality라고 한다.
그렇죠. 그 얘는 cardinality가 뭐야?
사.
일, 이, 삼, 사죠? 이게 또 cardinality. 왜 이러는 걸까? 왜 말을 다 바꾸는 걸까? 야, 어? 야마돌리 말이야. 진짜 빡치게 하는 것도 가지가지예요, 진짜.
양.
이러니까 개발자들이 하는 말 우리가 다 못 알아쳐먹는 거야. 계속?
이 relation의 cardinality는 사인데 정보를 담은 tuple 수가 늘어나면 얼마든지 커질 수 있다.
당연하죠? Tuple 추가할 때마다 cardinality 일씩 올라가겠죠? 어, 그 다음에?
Relation에서 속성은 최소 하나가 있어야 하므로 차수의 최소값은 일이고, relation에서 tuple은 영 개일 수도 있으므로 cardinality의 최소값은 영이다.
그렇죠. 이것도 알아먹죠. 차수의 최소값은 일. 왜? 속성은 무조건 몇 개가 있어야 된다는 소리야. 무조건 하나 있어야 된다는 소리고, cardinality는 아예 없어도 된다. 그러니까 최소값이 영이다. 오케이?
네.
나 베이비.
예.
이거.
Relation에서 데이터 값은 자유롭게 바꿀 수 있으며 새로운 학생의 정보를 입력하거나 기존 학생 데이터를 삭제할 수도 있다. 그러나 속성을 추가할 때에는 주의가 필요하다. 표 일의 학생에 대한 정보의 양을 늘리기 위해 그, 그 학생의 지도교수 이름과 지도교수 휴대전화번호라는 두 개의 속성을 추가하여 표 이를 만들었다고 해보자.
그렇죠. Tuple 추가는 가능한데 마음대로 해도 되는데 문제는 속성을 추가할 때는 주의가 필요하대요. 계속.
만약 이 표를 만든 사람이 이 표를 가지고 지도교수에 관한 정보도 함께 관리하고자 한다면 이 표는 데이터를 갱신할 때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그러니까 솔직히 이야기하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죠. 다 쓸모가 없는 내용이에요. 왜? 우리가 이런 거 계속 뭐야? 여기서도 지금 봐봐. 주의가 필요하다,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왜 주의가 필요한지 얘기 안 했고 왜 문제 발생했는지 이야기 안 했잖아. 그러니까 솔직히 이거 읽어봤자 뭐 필요가 없는 내용이지. 밑에부터가 중요한 거죠. 계속.
예를 들어 류땡영 학생의 tuple을 삭제하면 이땡우라는 지도교수 이름과 그의 휴대전화번호까지 동시에 삭제된다.
이해됨?
네.
요거를 tuple, tuple이니까 행 자체잖아요.
네.
얘를 날렸는데요. 여기도 날려버려요. 그거 뭐도 사라져요.
다 사라져요.
이 지도교수의 정보도 사라져요.
그러니까 한 줄이 쭉 사라지네.
그렇죠. 한 줄이 날아가 버리니까요.
이게 이름을 영지, 윤지.
계속.
그러면 이땡우 교수의 휴대전화번호는 데이터베이스에서 사라진다.
한 줄일 수도 있어요. 아,
표의 데이터 값을 수정할 때에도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세 번째 tuple의 손땡철 교수의 휴대전화번호를 변경하면 첫 번째 tuple의 손땡철 교수의 휴대전화번호와 일치하지 않게 된다.
그렇죠. 이것도 문제야. 봐봐. 요 손땡철 교수가 지금 같은 사람이죠. 그럼 봐봐. 너가 이거를 바꿨어. 이 전화번호를 바꿨단 말이야. 그랬는데 바꾸고 보니까 같은 사람이 핸드폰 번호가 몇 개가 되는 거야? 그렇죠. 두 개가 되는 거야. 이런 문제가 생기다고. 그럼 이거 문제 발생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다 바꿔줘요.
어, 요것도 바꾸고 요것도 바꾸고 다 찾아서 바꿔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일단은 문제가 뭐냐면요. 그냥 뒤에 거 스포를 때리면요.
안 돼요. 안 돼요. 스포 싫어요.
같은, 그러니까 학생에 관한 정보와 지도교수에 관한 정보를 지금 어떻게 한 거야? 같이 놨기 때문이에요.
왜?
두 개에 해당하는 정보를 같은 표에다, 같은 relation에 박으니까 문제가 발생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떼라.
어, 그래서 이거를 아싸리 분리를 시키거나 해야 되는데 같은 relation에 박아버리니 수정하거나 추가를 할 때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얘기예요, 계속. 그래서 여기서도 어 그래서 그러면 이거 어떻게? 예를 들어 김땡 학생은 뭐 심지어 또 뭐야? 추가를 하려 해도 김땡혁이라는 교수를 추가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에 김땡혁 교수 추가하죠.
예.
대신 여기는 값이 없겠죠. 개체가 없는 relation이 생긴단 말입니다. 어. 우리는 그런 걸 뭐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널.
널 값이라고 부르기로 했다.
출발 별도 없이.
음, 빈칸은 null이라고 나옵니다. 실제로 엑셀을 쓰다 보면요, 값이 없음이 요렇게 떠요. null로 떠요.
널.
값 없음이. 그래서 그래서 이딴 거 안 만드는 게 좋다. 왜? 오류 떠요. 빈칸으로 땡기려고 하는데 갑자기 빈칸이 따르륵 땡겨져 버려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 그래서 거기다가 빈칸이 아니라고 막 어떻게 뭐 짝대기를 넣어주던가 해가지고 값이 없으면 이걸 해요. 데이터로 관리할 때는. 그래서 이런 문제는
이러한 문제는 표에 잘못된 속성을 추가하면서 발생하는 문제라고 볼 수 있다. 표 삼의 기숙사 사생 relation에서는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다. 기존 사생의 tuple을 삭제할 수 있고 남땡호의 휴대전화번호를 바꿀 수 있으며 새로운 사생의 정보를 얼마든지 입력할 수 있다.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혼란은 발생하지 않게 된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두 표의 근본적 차이는
여기가 핵심이죠. 그렇죠. 아까부터 문제를 얘기를 해줘야 되는 문제가 여기서 나오는 거야. 그 문제의 원인이 뭐예요? 얘는 기숙사 사생이라는 하나의 개체. 저 정보들은 다 기숙사 학생에 관한 정보이기 때문에 뭐 없애든 빼든 상관없어요. 왜? 어차피 그 새끼 정보만 날아가니까. 근데 표 이는요, 학생과 지도교수라는 두 개의 개체에 의한 것이라고요. 실질적인 값을 두 개를 관리를 하는 거였습니다. tuple 하나에서. 그렇기 때문에 마탱이가 가는 거예요. 학생 없앴더니 지도교수도 같이 날아가. 지도교수를 바꿨더니 뭐 해당 학생이 또 달라져. 막 이런 식으로. 계속.
즉, 표 이의 일부 데이터는 학생에 관한 것이고 일부 데이터는 지도에, 지도교수에 대한 것이다. relation의 이름은 여러 개의 개체가 아니라 하나의 개체를 가리키는.
그렇죠. 자, 이거 relation의 이름은요, 하나의 개체를 가리켜야만 한다. 그렇기 때문에 표 이는 학생과 지도교수로 분리를 때려야 된다. 떨궈야 돼요. 이때 두 relation에서 지도교수라는 이름의 속성은 공유될 수 있다. 왜? 지도교수의 이름은요, 지도교수 한 명이 학생을 몇 명을 해리니까 그래서 공유를 한다고.
네.
계속. 그래서 여기 이때 두 relation 지도교수 이름은 공유되고, 왜냐하면 지도교수 표에서는요, 지도교수 이름은 핵심적인 정보이고 학생 relation에서 학생에 대한 정보로서 그 학생의 지도교수 이름을 포함할 수 있기 때문이다. 여기도 이해가 됩니까?
네.
예.
학생 relation 학생에 대한 정보로서 그 학생의 지도교수 이름을 포함한다. <clears throat> 추가적으로 각 relation은 기본 키를 지정받아요.
아, 기본 키.
기본 키.
오케이.
자, 그래서 학교에서 너네한테 학번을 주는 거예요.
음.
왜? 기본 키는 뭐야? 데이터베이스 관리할 때 그렇죠. 너만 고유한 값을 가져야 되는 거야. 근데 봐봐. 이름 같은 애가 한두 명씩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또 뭐야, 이거 관리할 때.
애매해요.
또 문제가 생길 거 아니야. 신용인데 뭐 다른 말에도 신용호가 있어. 그러면 신용호 이름은 하나인데 왜 핸드폰이 두 개야? 그렇기 때문에 기본값을 이름으로 못 잡아.
왜가 두 명이라고요? 아니지. 더 좋은 거지. 생각을 해보면.
기본값을 이름으로 못 잡아서 뭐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어, 어디 갔어? 이거 있는데? 어. 그래서 기본 키는 사생번호는 공유할 수 없으므로 음, 기본 키의 역할을 할 수 있다. 즉 기본 키는 겹치면 안 된다. 그래서 이름은 할 수가 없다.
예.
그래서 기본 키에는 널 값에 할당하는 빈칸은 당연히 없어야 된다. 라는 소리입니다.
오케이.
풀어보세요. 일 번에 이 번이면요. 중복은 돼요. 아까도 그 지도교수 이름 갖고 표 삼에도 그 같잖아요. 근데 얘는 뭐가 안 되는 거야? 기본 키로 지정이 안 된다고. 값이 중복이 되기 때문에. 저거 지금 소리 들어가겠지?
아니요.
봐봐. 그거, 그거 움직이냐? 초록색?
안 들어가요.
어, 소리, 소리 인식하냐, 얘가? 계속 왔다 갔다 해?
아니요, 안
오케이, 오케이, 됐어. 그럼. 자, 그 다음에 이 번.
오 번.
기역과 니은을 비교한 내용으로 적절한 거. 얘는 왜 오 번이에요? 니은은 기역과 달리 하나의 tuple 수정하면 데이터베이스에 문제가 생긴다고요? 기역 니은이 뭔데, 일단?
저희 삼 번 맞죠? 아니에요? 삼 번이 왜 틀렸어요?
그러니까요.
일단은 기역이 뭐고 니은이 뭐야?
표 일, 표 이.
기역이 표 일, 니은이 표 이.
아니네, 지도교수가.
기역의 표 일이고 니은이 표 이죠?
예.
그럼 봐봐. 표 일하고 표 이의 차이는 뭐예요?
얘에 대한 정보를
그 표 일은
지도교수.
개체가 두 개죠?
아.
예.
개체가 두 개면은 뭐가 문제라고?
어.
그 데이터 생길 수
문제가 생긴다고! 근데 어, 개, 얘는 개체가 두 개니까 얘랑 달리 하나 tuple 수정하면은요 문제 생긴다는 거 했잖아요. 아까 뭐가 뭐가 그랬어요? 아까 누가 뭐라고?
그 지도교수 전화번호.
아니 아까 나한테 몇 번이 왜 거시기해요?
정보의 양이
이랬잖아.
아니, 아니요. 찾았어요, 찾았어요.
야, 기역과 니은의 류땡에서 관한 정보량은 같다고요? 기역은 얘에 관한 정보지만 니은은요? 얘의 지도교수까지 포함하니까 지금 뭐야? 속성 개수가 애초에 다섯 개예요.
뭐야?
차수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정보량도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죠.
그럽시다.
그 다음에 얘는요, 표상은 도땡으로 포함하는 행을 삭제하면 삼백일 호와 관련된 정보가 모두 살아있다?
사 번.
삼백일 호 살아있잖아요.
김땡.
아이, 아,
삼백일 호라는 데이터베이스 그대로 살아있다. 어.
와, 이거 이렇게 나왔네.
이 새끼 미친 새끼였네.
와.
빨놈 이거.
어, 수준, 수준.
오케이 오케이.
와.
너 이 정도구나. 알았어, 맛있게 먹을게.
자, 사 번의 답은
이 번?
땡!
오 번?
삼 번, 삼 번.
삼 번이라는데 이거 이해가 안 돼요.
네?
삼 번이지, 삼 번 이 새끼들아.
야, 요거 삼 번 이유 좀 얘기해봐.
이게 맞아요.
씨발.
이게 맞는 지문, 이게 틀릴 수밖에 없어요.
<clears throat> 야, 아까 뭐라고 했어요? 지문에서 나와 있듯이 relation은 뭐만 있어야 된다고요? 단 하나의 개체만 있어야 된다고.
하나만 있어야 된다고요. 그렇죠.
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건 맞네.
근데 보시면 문제 발생은 가능한데 지금 봐봐.
아니죠.
주문이라는 이름을 가져요. 그러면 얘는 주문에 해당하는 개체만 있어야 되죠.
그렇죠.
근데 봐봐. 일 번 보세요. 제 기본 키는 tuple마다 중복되지 않은 고유한 값을 갖는 주문번호로 정하는 것이 적절하다. 맞아요?
예.
그렇죠. 이게 맞죠. 왜? 겹치게 지금 볼 수 있잖아. 아, 지금 주문자도 두 번을 겹쳤잖아. 제조사 대표라는 열은요, 주문과 관련성 떨어짐으로 현재 표의 relation으로서 적절하지 않다. 어때요?
맞아요.
맞죠? 주문이라고 박아서 그래요. 여기서.
칭하는 틀렸어.
그렇기 때문에 제조사 대표, 제조사명은 솔직히
모르겠어. 이거 그냥
시간 없어.
없어도 돼. 왜? 이 제조사는요, 주문 상품 안에 종속될 수 있는 relation이기 때문에 얘는 뺄 수 있는 거죠. 따로 관리를 할 수가 있는 거다.
그렇죠.
아까 지도교수, 학, 지도학생 뭐 이런 것처럼. 삼 번 그러면 뭐예요?
아니죠. 딱 봐도
주문자와 제조사라는 두 개의 개체를 다루는 표현으로 맞죠? 맞아요?
예.
네.
맞다고?
아니죠.
아니에요.
주문자랑 제조사?
아니죠.
주문 아닙니까?
그냥 주문이죠.
어, 이게 지금 말이 안 되지 않아요? 근데 데이터 관리에서 문제가 발생할 수는 있기는 하죠.
네?
데이터 관리, 데이터 관리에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고. 개체가 두 개니까.
네.
근데
주문, 주문자 좀 이따
개체가 한, 한 게 아니에요. 그냥 주문이라는
문제가 근데 생길까, 근데 이게?
아니, 주문자는 그거잖아요.
지문에서 배운 건 그건데, 주문이라는 거를 봤을 때
두 개의 개체가 아니라는.
아니 근데
근데 앞에 게 주문자가 아니지 않아요?
이거 바꿔도 문제 안 생길 것 같은데?
답지에서 관련 없는 일이 많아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어. 난 그냥 얘 주문이라고 보고 싶은데. 주문자와 제조사인가?
주문자가 아니지 않아요?
왜냐면은 주문자
만 하려면 주문자의 그 정보를 나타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얘가 요걸 샀고 요거 했고 얘가 요거 했다. 이것도 막 같은 할게.
그러니까 주문이죠.
주문자, 주문자의 정보, 그 다음에 제조사의 정보?
주문자가 아니죠. 주문자가 아니라니까요.
네, 왜 답이 답이 뭐예요?
문제 발생 안 할 것 같은데요? 삼 번인데요. 야, 문제 발생 안 할 것 같은데요? 이거 값 바뀐다고 이거 뭐 바뀝니까?
아니 근데 그거 아니에요. 앞에서도 보면은
이거 바꾼다고 이게 바뀌나?
그러니까 아예 지도교수 휴대전화 번호 이런 게 사라진다고 나왔으니까 아예 제조사 대표 이름이 사라질 수도 있다 그런 거 말하는
답지는 거짓말 안 하잖아.
그 이제 tuple 자체를 날렸을 때.
거예요. 그러니까
얘도 근데 똑같이 tuple을 날려.
그러니까 일 번 일 번을 날리면 제조사 C에 대해서는 아예 사- 정보가 사라지잖아요. 그럼 문제 발생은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지. 왜냐면은 다른
제조사 C, 제조사 대표, 명수, 명수.
그럼 거기서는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지도 교수를
아니, 아니 근데 그렇게 따지면 지도 교수도 필요가 없잖아.
맞아요. 제 주문자와 제조사라는 언급이 틀렸대요.
주문자와 제조사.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건 맞는데
주문자와 제조사.
그러니까
주문자와 제조자라는 저 말이 틀렸대요.
이게 존나 웃긴데? 주문이라고 가야 된다.
주문 번호랑 주문 일자가 주문자나 제조사 중에 어느 것에도 관련이 있는 게 아니라서
주문자가 아니라. 어쨌든 주문이라는 이름을 가지니까. 하긴 그러네. 개체 자체 이름을 얘가 지정을 해줬으니까.
주문자에 대한 정보가 아니라서 그런 거죠. Oh my god. 이런 거 수능이 안 나와. 평가원스럽지 않다.
억까다.
주문자, 주문자, 주문자와 제조사라는 두 개의 개체.
근데 이해는
이게 좀 억까요. 바로.
근데 이게 또 다르게 생각하면 이게 결국 주문자의 정보잖아요.
그러니까요.
어, 그래서 좀 거시기하긴 하다. 주문자의 정보잖아요, 결국엔. 얘가 뭘 샀고 얘가 뭘 샀냐. 그럼 이건 주문자에 대한 개체를 라고 얘기를 해버릴 수도 있는 건데, 띠껍게 또 뭐 요거 때문이다 이래버리면 또 할 말이 없는 거고 또. 어. 요거 때문인데? 그래서 주문인데? 그럼 뭐씨 우리가 뭐 힘이 있냐? 그렇구나 해야지. 그럼 일단은 사 번은 확실해요?
네, 확실해요.
이 표를 두 개의 relation으로 분리할 경우 주문일자는 주문에 속한다.
맞아요.
아니 미친, 그러면 여기서 얘기를 해버렸으니 이게 아니겠네 그러면.
어, 거기 아니야.
그 다음에 주문번호 공공삼의 주문량을 이십오로 변경하면 어떻게 된다?
의미 없어요.
어, 왜? 이거 한다고 뭐, 뭐, 얘, 얘, 뭐, 샤프 디 사십오에 속하는 게 아니잖아요, 주문량이. 얘는 무조건 오십이어야 되는 건 아니니까. 어차피 다른 거라서. 차이가 없는 거죠. 차라리 이 샤프의 제조사를 바꾸면 문제가 생긴다. 그렇게 가야지. 그래서 답은 삼.
오 번에 삼 번 하죠, 그냥.
오 번에는요?
삼 번이요.
자, 제조했다. 야, 표를 제조했다라고 하나요, 보통?
제조할 수 있죠.
제조한다라는 건 뭐예요?
상, 생산.
그렇죠. 생산도 뭔가 만들어서 이렇게 합쳐서, 어, 원재료가 있고, 그 다음에 뭐 만들어낸 생산품이 있어야 되는 거죠. 어, 근데 지금 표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런 게
그냥 그려낸 거잖아요. 표는, 어, 어떻게 이렇게 뿅 하고 나타낸 거니까.
요즘 이런 문제 너무 띠꺼운데.
맞아, 요즘 또 띠꺼워요.
너무 너무 헷갈려요.
어휘가요.
표시하도록이랑 헷갈림. 있다.
어휘가요. 그러니까 점점 중요해지는 거죠. 어휘를 진작에 배웠어야 되는데.
아, 얘들아, 엄매 살아야 돼.
아니, 근데 웃긴 거는 맞춤법은 수능이 안 나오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유의어는 뒤지게 나와요.